AK620 쿨러 성능 비교 리뷰입니다. PentaWave, HONGHAI, 브라보텍 쿨러를 자세히 살펴보며 성능을 평가합니다. 각 쿨러의 특징과 장단점을 비교 분석합니다. 5위입니다. PentaWave Z06D 공랭쿨러를 67,400원에 만나보세요. 뛰어난 성능으로 PC 발열 걱정을 덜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고 시원한 컴퓨팅 환경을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HONGHAI 남자 안전화. 사계절 걱정 없는 다이얼 경량 안전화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튼튼함과 편안함을 모두 갖춘 이 안전화를 69% 할인된 29,900원에 득템하세요. 원가 99,000원. 3위입니다. DEEPCOOL AG620 CPU 쿨러. 놀라운 성능으로 PC를 업그레이드하세요. 뛰어난 냉각 효율로 시스템 안정성을 높이고 2% 할인된 42,300원에 만나보세요. 탁월한 가성비로 만족스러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2위입니다. DEEPCOOL AK620 DIGITAL SE CPU 공랭쿨러 블랙으로 강력한 성능과 멋진 디자인을 경험하세요. 뛰어난 냉각 효율로 시스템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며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DEEPCOOL AK620 DIGITAL PRO CPU 쿨러. 강력한 냉각 성능으로 시스템을 시원하게 유지합니다. 99,000원으로 만나보세요. 안정적인 작동을 위한 최고의 선택.